우리는 눈으로 세상과 소통한다. 소통의 불편을 겪고 있는 시각장애인. 로봇이 인간의 눈이 되는 세상을 열고 있는 과학자가 있다. 이제 볼 수 없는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선 로봇과 인간의 상호작용 역할을 하는 로봇 기반 기술에 주력하고 있다. 이곳에선 로봇 기반 기술을 토대로 시각장애인들에게 새 삶을 안겨줄 시각정보 서비스 안내 시스템을 개발했다.
로봇은 어, 카메라를 통해서 인간의 시각 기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각장애인들도 눈은 있지만 시각 기능이 없기 때문에 카메라를 통해서 인간의 시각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시각 센서를 통해 입력되는 시각정보 처리는 인간의 인지과정 모델링 방식으로 하였다. 자연 영상에서 문자나 숫자, 기호 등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영상 처리 패턴 인식 기술과 신호 처리 기술 등이 핵심이다.
이번에 개발된 영상 처리 기술은 복잡한 배경을 가진 영상 내에서 특정한 크기나 색상, 폰트를 갖는 기호나 문자, 숫자 등을 자동으로 학습하고요. 학습된 데이터 내에서 특정한 특징 패턴을 추출한 후에 그 특징을 이용해서 입력 영상으로부터 특정한 문자나 기호, 숫자 등을 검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검출된 문자나 숫자 등은 에이치엠엠이나 신경망 등을 통해서 인식한 후에 최종적으로 인식된 정보가 음성으로 안내해주게 되겠습니다. 사람의 시야각을 얘기할 때 보통 최대 백팔십 도까지 사람이 볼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쓰는 카메라는 대략 한 오십에서 칠십 도 정도밖에 카메라의 시야각이 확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카메라 두 대를 사용하게 되면 최대 백사십 도까지 영상을 입력받음으로써 어떤 사람과 최대한 유사한 시야각을 확보할 수 있어서 쓰는 사람들이 머리를 돌리거나 하지 않고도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카메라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은 일반적으로 안내인의 도움이나 맹도견의 도움을 받아서 외출하게 되는데요. 안내인이 항상 필요하다는 점이 되게 불편한 점이고요. 맹도견 같은 경우에는 한 칠천만 원의 큰 돈을 들여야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단순히 카메라와 컴퓨터를 이용해서 세 가지 기술을 통해서 안내인을 대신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시각장애인들이 버스를 탈 때 버스 번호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기술을 개발했고요. 두 번째는 버스 정류장에서 지하철역으로 갈 때 도로 상황을 자동으로 판단해서 정확한 방향을 안내해주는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하철역에서는 출구 번호나 화장실 등과 같은 기호 등을 인식해서 음성으로 출구 번호를 알려주거나 화장실의 어떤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각정보 안내 시스템이 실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연구팀은 현장에서 테스트하고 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번호를 인식한 다음 음성으로 안내해주고 있다. 기존의 시각장애인을 위해 버스 정류장에서 몇 번 버스가 들어오는지 안내해주는 시스템이 물론 있지만 버스가 동시에 들어오게 되면 어느 버스가 원하는 버스인지 알 수가 없다.
구백십일 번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삼백십육 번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그때 정확하게 인간의 눈을 대신해서 이 시스템이 번호를 인식해주면 원하는 버스를 탈 수가 있다.
백육 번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걸을 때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위치를 잡아준다.
오른쪽으로 치우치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에는 화장실과 표 사는 곳이 있습니다.
지하철역에서는 매표소나 화장실 등의 위치를 자동 음성으로 안내받아서 목적지를 잘 찾아갈 수 있으며 예를 들어 육 번 출구로 나가고 싶을 때 정확히 음성 안내로 인도받을 수 있다.
잠시 후 위쪽에는 육 번 출구가 있고 왼쪽에는 오 번 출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계가 좀 발전이 돼서 정확하게 그 위치를 찾아준다고 하면 시각장애인들 입장에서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카메라와 태블릿 피씨를 유선으로 연결한 안내 시스템으로 아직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다. 추후 연구팀은 무선 시스템을 개발해 스마트 안경과 스마트폰만 있으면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할 계획이다. 인간을 닮은 로봇, 인간과 소통하는 로봇, 인간의 눈이 되어주는 로봇 기반 기술에 대한 연구는 계속되고 있다.